여기가 또 이제 타일 깨가지고 터졌는데?
어디요?
타일 속에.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우측으로.
응?
녹아요 좀?
아니 지금 속에까지 이거는 안 나오는 거야.
아, 아, 그래요?
아니 이거 뭐 다 얼어지지.
아,
이거 뭐 여기는 또 이게 지금 여기서 얼어서 안 나온가? 이게 하도 안 나서 수도를 잠궈버렸나? 수도국에서.
그럼 그것도 전화해서 확인해 봐야 되나?
여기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 주소 대가지고 수도 사무소에 전화를 하고. 이거 안 나오면 한번 허당해. 아무튼.
오,
This is Sparta!
여기 얼음 보이시죠?
네. 깡깡 얼었네.
평양에 안 사셨다 했죠?
네.
네.
거의 한 1년 넘게 안 살았어요.
1년 넘게.
그러니까 이게 뭐 안 살고 보일러 안 키니까 저기 수도가 터져서 수도에서 그 수도를 잠갔더라고요.
네.
그래서 물 돌고 이제 보일러 문제면 또 그것도 바로 손봐야 돼서.
근데 이제 보일러 안에서 이제 얼었으면은 그것도 이제 보일러를 손봐야 되는 거니까.
아,
예.
풀었어요?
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됐어요. 예.
어휴, 보통 일이 아니네. 안녕하세요. 혹시 펌프 있나요? 잘 나와요?
네? 아니, 여기도 뚫고 있어요.
아, 물은 들어오나요?
여기까지 나와요, 지금.
아, 와, 들어와요?
네, 여기까지 와요.
아, 다행이네. 그래도 중간에 얼진 않아가지고.
아, 여기가 또 이 타일 깨가지고 터졌네, 이게.
어디요?
타일 속에. 이것도 다 갈아야 돼, 또 이것도 다 터져가지고 물 이런 걸 감아놔가지고 여기 쭉 뛰쳐나와가지고 새로 쏟내서.
이게 안에서 새는 거예요? 아니면 안에서요?
예. 예, 그쪽 타일 이제.
여기 타일이요?
예, 아, 요 앞에 타일.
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가까운 쪽인지 뭔지 어떻게. 아이고, 어때.
그럼 여기 바닥을 까야 되지 않아요, 그럼?
어?
까야 되지 않아요, 바닥을?
네, 바닥을 까야 될지, 이거를 지금 따야 될지, 지금. 기다려보세요.